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이제 구약 말씀을 이제 이번 주로 이제 마치게 되고 이제 신약 말씀까지 넘어가게 됩니다. 자, 이제 구약을 마치고 신약을 들어가게 되는데요. 아마 신약에 들어가면 또 여러분들이 또 자주 접하시고 자주 많이 들으셨던 그런 말씀들이 많이 나올 텐데, 우리 또 성경 문제 같이 푸시면서 또 하나님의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10월 9일이고요. 스가랴 5장부터 마태복음 10장까지 나오는 내용입니다. 자, 첫 번째 문제는요. 스가랴 5장. 내가 다시 눈을 들어 본즉 날아가는, 자, 무엇을 봅니까? 두루마리. 스가랴 5장 1절 말씀 보시면, 자, 두루마리가 있더라. 그가 내게 묻되 내가 무엇을 보느냐 하기로 내가 대답하되 날아가는 두루마리를 보나이다. 그 길이가 20규빗이요 너비가 10규빗이니이다. 그가 내게 이르되 이는 온 땅 위에 내리는 저주라. 자, 그래서 이 날아가는 두루마리의 환상을 보고요. 5절부터 보시면 또 이 에바 속에 있는 그 여인의 환상을 보는 내용이 자, 스가랴 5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스가랴 7장. 온 땅의 백성과 제사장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70년 동안 다섯째 달과 일곱째 달에 무엇을 하라고요? 금식하고 애통하였거니와 그 금식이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너희가 먹고 마실 때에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먹고 너희를 위하여 마시는 것이 아니냐? 자, 70년 동안 다섯째 달과 일곱째 달에 금식하고 애통하였거니와 그 금식이 도대체 누구를 위한 것이냐? 자, 여호와께서는 자, 무엇을 더 원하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이 금식 뭐 이렇게 했는데 이 금식이 정말 하나님 앞에 돌아온 하나님을 위한 금식이었느냐? 하나님 그렇지 않다고 말씀하시는 거지. 하나님이 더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뭐 이런 금식을 하거나 뭐 이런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 앞에 돌아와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것을 하나님 원하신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자, 이 금식에 대한 내용들이 스가랴 7장 5절과 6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문제입니다. 스가랴 9장이고요. 자, 여러분 이 말씀 어디서 많이 보신 말씀일 텐데요. 스가랴 9장 말씀을 잠깐 보시면요. 자, 스가랴 9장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 자, 무엇을 타십니까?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무엇입니까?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스가랴 9장 9절 말씀이죠. 스가랴 9장 9절 말씀. 자, 이 말씀이 자, 어떻게 되면 마태복음 21장 5절에 나오는, 자, 여기 말씀에 이렇게 나옵니다. 마태복음 21장 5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4절부터 말씀 읽어드리면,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시온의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이 가서 예수께서 명하신 대로 나귀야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음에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있었던 일이죠. 자, 그때 무엇을 타고 오십니까? 나귀 새끼. 이 말씀이 스가랴 9장 9절에 나오는 그 말씀이 성취되는 것이죠. 자, 네 번째 문제입니다. 스가랴 11장에 나오는 말씀이고요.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들이 나를 헤아린 바 그 삯을 토기장이에게 던지라. 자, 그 삯을 토기장이에게 던지라 하시기로 내가 곧 그 얼마예요? 은 30개, 은 30개. 여러분 은 30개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은 30개 여호와의 전에서 토기장이에게 던지고. 자, 스가랴 11장 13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스가랴 11장 13절에 나오는 말씀. 자, 이 말씀은 또 우리 어디에서 이 말씀과 비슷한 말씀을 우리가 또 볼 수 있을까요? 또 마태복음 보시면요. 마태복음 말씀을 보시면 자, 마태복음 27장 9절 10절 말씀을 제가 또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나니 일러스되 그들이 그 가격 매겨진 자 곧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가격 매긴 자의 가격 곧 은 30을 가지고 토기장이의 값으로 주었으니 이는 주께서 내게 명하신 바와 같으니라 하였더라. 자, 은 30개. 자, 마태복음 27장에서 또 나오는 바로 그 말씀입니다. 자, 이 말씀도 자, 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신하고 예수님을 팔았을 때 그 나왔던 그 내용이 어디에서요? 스가랴 11장에 나오는 내용이 지금 마태복음 27장에 다시 나오고 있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그 예언의 말씀들이 이렇게 성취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스가랴 13장입니다. 5번 문제고요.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가라 깨어서 내 목자, 내 목자, 내 짝된 자를 치라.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지려니와 작은 자들 위에는 내가 내 손을 드리우리라. 스가랴 13장 7절에 나오는 말씀이었습니다. 스가랴 13장 7절에 나오는 말씀. 자, 이 목자를 치라. 목자를 치라는 말씀. 스가랴 13장 7절에 나오는 말씀이었습니다. 자, 6번 말씀. 자, 말라기 1장입니다. 자, 학개, 스가랴. 자, 이제 말라기로 넘어가고요. 자, 이제 말라기가 구약의 마지막 책 아닙니까? 이제 말라기가 끝나고 나면 이제 우리는 신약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어떻게 하셨어요? 사랑하였노라 하나. 자, 하나님이 내가 너희를 사랑했다 말하는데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우리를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우리 사랑한다고 하는데 어떻게 사랑하셨습니까? 뭐 그 사랑 잘 모르겠다고 하는 것이죠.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자, 에서는 누구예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으며 그의 산들을 황폐하게 하였고 그의 산업을 광야의 이리들에게 넘겼느니라. 자, 말라기 1장 2절과 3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말라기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뭐라고 나와요? 말라기는 이스라엘 경고. 이스라엘에게 하신 경고의 말씀이 말라기입니다. 말라기. 자, 이스라엘을 향한 그 경고의 말씀으로 주시는 그 말씀. 그래서 하나님 뭐 사랑한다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는 거? 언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까? 이렇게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자, 7번입니다. 자, 말라기 3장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하리라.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서 그 길을 준비할 것이요. 또 너희가 구하는 바 주가 갑자기 그의 성전에 임하시리니 곧 너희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하실 것이라. 자, 말라기 3장 사자가 앞에 가서 길을 준비할 것이다. 자, 여러분 이 말씀 들으면 또 어떤 내용들이 좀 생각이 나시나요? 길을 예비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자, 마태복음 우리가 11장 우리 10절 말씀. 자, 마태복음 11장 10절 말씀인데요. 제가 또 이 말씀 한번 같이 읽어드리겠습니다. 말씀 내용이 이렇습니다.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네 앞에서 준비하리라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니라. 자, 마태복음 11장 10절에 나오는 바로 이 말씀, 어디에 나오는 말씀이냐면 말라기 3장 1절에 나오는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 자, 누가 떠오르십니까? 11절 말씀을 더 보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지극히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자, 그래서 누구예요? 세례 요한. 자, 길을 준비할 것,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라고 말씀하셨던 바로 그 말씀이 말라기 3장 1절에 나옵니다. 자, 8번 문제입니다. 말라기 4장이고요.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선지자 누구를 보내십니까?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라. 말라기 4장 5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누구의 마음이요? 아버지의 마음.
선지자 엘리야가 누구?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이 땅을 칠까 하노라. 그래서 말라기, 이 말씀이 말라기 4장 5절에 나옵니다. 자, 9번 문제입니다. 마태복음 1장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이죠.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 아브라함과 마태복음 1장 1절. 1장 1절이 다 어떻게 시작합니까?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마태복음 1장 1절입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누구요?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가 나오는 곳이 바로 마태복음 1장 1절입니다. 자, 10번 문제입니다. 마태복음 2장이고요. 자, 어느 동네입니까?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사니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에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리라 하심을 이루려 함이니라. 마태복음 2장 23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자, 마태복음 2장 이제 중요한 말씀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2장 20절에 가시면, 자, 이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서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어떻게 잉태된 거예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뭐라고 해요? 이름을 예수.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 예수님이 누구예요? 구원자라는 것이죠. 자, 성령으로 잉태하셨어요. 그 이름은 예수예요. 예수님 뭐예요? 구원자로 오셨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말씀하신 것을 이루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선지자를 통해서, 구약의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셨던 것들을 성취하신다는 것이죠. 성취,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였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자, 이 내용들이 어디에 다 나오는 거예요? 이게 마태복음 1장에 나오는 내용들. 예수님이 자, 아브라함과부터 여기서부터 계보가 쭉 나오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예수님께서 이제 성령으로 잉태하신 내용들이 1장에 쭉 나옵니다. 이 성령으로 잉태했던 내용이, 자, 이게 18절부터 해서, 자, 이게 요셉한테, 요셉이 요셉한테 이 현몽에 대해서 요셉한테 나타나는 것이죠. 그러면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쭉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2장으로 가는 것이죠. 그래서 베들레헴 2장 1절 보시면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이제 박사. 자, 마태복음에서는 동방으로부터 어떤 박사들이 자, 예수님을 와서 어떻게 합니까? 황금과 유향과 몰약으로 예물을 드린다. 이 11절에 예물을 드리지 않습니까? 예물을 드리는 내용이 쭉 나오고, 자, 그런 다음에 15절에 가시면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그래서 이 헤롯이 아기를 찾아 이제 죽이려는 것을 알고서 애굽으로 갔다가 애굽으로서 이제 돌아옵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자, 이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때를 기준하여 2살부터, 자, 2살 그 아래에 있는 아기들을 다 죽입니다. 그랬더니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하신 바 라마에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자, 이 내용이 쭉 2장에 나오다가 오늘 23절. 자, 예수님께서 그럼 이제 어디서 지내셨느냐? 자, 갈릴리 지방을 떠나가 나사렛이란 동네에서 예수님께서 이제 자라난, 그래서 나사렛 사람이라고 하는 그 말씀이 나오는 내용이 2장입니다. 자, 11번 문제입니다. 마태복음 3장이고요. 이때 예수께서 어디로부터요? 갈릴리. 자, 베들레헴에 있다가 나사렛 사람이라고 했다가 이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누구에게 세례를 받습니까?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마태복음 3장 13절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자, 12번 문제입니다. 마태복음 4장이고요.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뭐하라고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마태복음 4장 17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자, 이때가 근데 어느 때예요? 그 말씀 12절 말씀 보시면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자, 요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해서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계속 반복돼서 나오는 내용이 뭐예요? 선지자를 통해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시면. 예수님이 그러면 어떤 분이에요? 말씀을 성취하시는, 이루시는 말씀이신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말씀을 예언하신 선지자를 통해 하신 말씀을 이루시고 성취하시는 분으로 우리 가운데 오신 것이죠. 이때부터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노라 하시더라. 자, 13번 문제입니다. 마태복음 5장이고요. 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우리가 팔복으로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5장 말씀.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자, 첫 번째는 뭐였죠? 심령이 가난한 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해서 쭉 팔복을 쭉 말씀하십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마음이 청결하면 하나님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14번 문제입니다. 마태복음 6장. 그런즉 너희는 먼저 무엇을 구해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6장 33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자, 이 마태복음 6장에도 중요한 내용들이 좀 많이 나오는데요. 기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자, 기도, 어떤 기도가 나옵니까? 마태복음 6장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주기도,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기도의 내용들이 쭉 이렇게 나옵니다. 자, 9절 말씀입니다. 6장 9절. 6장 9절 보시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면서 주님께서 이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신 내용이 마태복음 6장에 등장하고요. 우리 이 말씀도 여기 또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15번 문제입니다. 마태복음 9장이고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누구요? 마태복음이라 마태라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니 이르시되, 보시고 뭐라고 그러세요? 나를 따르라.
일어나 따르니라. 자, 마태복음이기 때문에 마태, 그 사람의 이름이 뭐였냐? 세리 마태, 세관에 앉아 있었던 그가 예수님의 부르심을 듣고 그 부르심에 순종해서 예수님을 일어나 따르니라. 자, 이 말씀이 나오는 것이 마태복음 9장 9절이었습니다. 그 사이에도 우리가 좀 잘 알고 있는 말씀들이 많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7장에는 무슨 말씀이 있습니까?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그리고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또 남의 무엇이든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우리가 황금률이라고 하는, 자, 마태복음 7장 12절 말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 말씀이 마태복음 또 7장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말씀을 구약에서 이제 신약으로 넘어왔습니다. 신약으로 넘어와서 여러분 많이 접하시고 아시는 내용들일 텐데 또 계속해서 말씀 속에서 아마 그래서 훨씬 더 읽기도 쉬우실 것이고 받는 또 은혜들도 더 많으실 것입니다. 말씀 계속해서 같이 함께 읽어가시면서 우리 신약 말씀들을 같이 함께 문제를 풀면서 같이 보는 그런 시간들이 계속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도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고맙습니다.